코스트코 저렴하고 물건 신선한 건 알겠는데 대용량에 놀라서 내려놓으신 적 없으신가요? 대용량 소분하는 유튜브 따라했다가 힘만 들고 다 먹지도 못하고 질려버린 저 같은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오늘은 소분 필요 없고 마트나 쿠팡보다도 저렴해서 식비 절약까지 할 수 있는 코스트코 아이템들 그리고 활용법 소개해볼게요. 저희 집은 부부 둘에 아이 한 명, 사실상 이 점 오 인분 가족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선보다는 냉동, 유통기한이 긴 제품 위주로 구매하고 있어요. 특히 수산물 쪽은 코스트코가 실패가 없어요. 첫 번째 추천은 손질 오징어. 이렇게 두 팩으로 소포장되어 나오고 한 팩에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들어있어요. 따로 소분할 필요 없이 한 봉지씩 꺼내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오징어가 너무 크면 질긴데 딱 손목까지 오는 사이즈에 맛도 정말 부드러워요. 오징어 내장뿐만 아니라 오징어 입까지 제거가 돼 있어서 별도의 손질 없이 바로 요리할 수 있어요. 이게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게 쿠팡 손질 오징어 제일 싼 걸 사도 칠백 그램에 이만 삼천 원 정도 해요. 코스트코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제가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구매했으니까 같은 용량으로 치면 거의 반값에 구매한 거예요. 오징어는 꼭 코스트코. 볶음 요리를 해도 부드럽고 팍팍 넣고 전 부치고 국 끓이고 활용도가 진짜 높아요. 새우향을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성공하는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 버터만 추가해서 구워도 요리 같은 맛이 나요. 오늘은 활용도 높은 커클랜드 새우를 집었어요. 코스트코 새우는 꼬리가 있는 걸 골라도 비리지 않고 육질이 탄탄해요. 내장도 다 빠져 있어서 깔끔해요. 각종 볶음 요리, 파스타, 간단하게 단백질 채우기 좋은 재료예요. 간식도 코스트코가 넘사벽으로 저렴한데요. 이 꿀떡 추천드려요. 저희 집에서 먹어본 친구들이 냉동떡이라고 했더니 다들 놀랬던 쫀득한 꿀떡이에요. 오늘 소개할 건 이거. 이미 맛으론 너무 유명한 창업떡인데요. 맛도 맛인데 이렇게 소포장되어 있어서 남편 출근할 때 하나 들려보내기도 좋고 백 퍼센트 국내산 찹쌀이라 아이 간식으로도 믿고 먹이고 있어요. 실온에 잠깐만 둬도 금방 말랑 쫀득해지고 은은한 호박 단맛에 사이사이 뿌려진 카스테라 가루가 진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건 코스트코에서 꼭 사야 되는 게 같은 가격으로 쿠팡보다 이백오십 그램을 더 주는데 금액으로 치면 오천 원 더 저렴한 가격이더라고요. 적당히 달달하고 쫀득해서 호불호 없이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최근에 발견한 콩비지도 괜찮았어요. 일 점 육 킬로그램에 만 구천 원에 샀는데 이 인 기준 세 번 먹고도 남을 정도로 대용량이었어요. 김치, 양파, 돼지고기 풍성하고 콩비지 비린맛도 없이 고소해서 저는 또 사 먹을 것 같아요. 새우젓 약간 추가했더니 제 입맛에 딱이었어요. 맛도 맛인데 요즘 밀키트도 비싼데 세끼 기준 만 구천 원 정도면 가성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코코는 맛있는 치즈가 많은데 식구가 적으니 소포장되어 있는 걸 주로 구매해요. 너무 좋아하는 미니벨, 까먹는 재미가 있어요. 좀 라이트한 맛 좋아하시면 이것도 추천! 상큼해서 샐러드에 올려 먹기 좋아요.
치즈 초보자도 먹기 좋은 순하고 부드러운 브리치즈. 제가 소개하고 싶은 치즈는 와인에 숙성한 아르티지아노인데요. 스낵 버전이라 이렇게 낱개 포장되어 있어서 하나씩 꺼내 먹기 좋아요. 와인을 숙성한 치즈라 앞뒤로 와인 색깔이 살짝 남아있어요. 와인이 들어가서 너무 시큼하지 않을까 했는데 전혀 시큼하지 않고 오히려 고소한 맛이 강해요. 먹다 보면은 씹히는 알갱이가 있는데 이게 잘 숙성된 고급 치즈에만 생기는 아미노산 결정이라고 해요. 저는 샐러드 먹을 때 조금씩 찢어서 올려 먹는데 발사믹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서 샐러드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치즈예요. 고소함이 깊은 치즈라 파스타 위에 갈갈갈 올려줘도 풍미가 확 살아나요. 보면 무섭게 떨어지는 우리 집 공식 안주인데요. 유통기한까지 길어서 세일할 때 쟁여놓는 제품이에요. 손바닥보다 큰 사이즈의 쥐포가 열 개 남짓 들어있어요. 쥐포 특유의 꼬릿한 냄새가 적고 시중에 파는 쥐포랑 다르게 도톰한 게 특징이에요. 두께감이 있어서 씹을수록 쫀득하고 고소해요. 국산이 아닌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먹어본 쥐포 중에 가장 도톰하고 야들야들해서 다른 쥐포로는 못 돌아갈 것 같아요. 가볍고 맛있는 안주로 딱이에요. 신제품으로 나와서 인기 있던 버터치킨 커리도 맛있어요. 캐나다에서 온 소스인데 인도 맛이 나는 게 신기하죠. 뚜껑 따면 맛있는 커리 향이 확 올라와요. 허브 같은 건더기가 살짝살짝 보이고 주르륵 흐르는 제형이에요. 버터 넣고 닭, 마늘 넣고 볶다가 양파, 소스만 추가해주면 인도 커리 식당에서 먹던 그 맛이 나요. 아그라라는 인도 식당 맛이랑 비슷하다고 느꼈어요. 토마토 베이스라 끝이 약간 새콤하고 버터의 크리미함이 느껴지는 맛이에요. 꼭 같이 드셔보시길 추천드리는 빵은 포로타 브레드인데요. 인도식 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하나 추가했다고 식당에서 먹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결결이 찢어서 소스에 푹 찍어 먹어보니까 버터카레랑 조합이 찰떡이에요. 한 봉지에 열 개, 두 봉지 따로 포장되어 있고 빵 사이사이 비닐이 끼어져 있어서 별도로 소분할 필요가 없어요. 기름 없이 굽기만 해도 버터향이 살짝 올라와서 빵 자체로 고소하고 맛있는데 조금 심심한 날엔 이렇게 견과류에 꿀 추가해서 먹어도 또 색다르고 맛있어요. 차려 먹기 귀찮은 날을 위한 초간단 곤드레밥인데요. 유기농의 국내산 재료라 일단 믿고 먹을 수 있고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세일할 때 보통 만 원에 구매하는데 다섯 개가 들어있으니까 한 봉지에 이천 원 정도. 쿠팡에서 구매하려니까 만 육천 원이 넘더라고요. 뜯어서 전자레인지에 삼 분 삼십 초 돌려주면 뚝딱 건강한 나물밥이 완성돼요. 냉동밥답지 않게 고슬고슬하고 곤드레가 질긴 게 하나도 없어요. 동봉된 간장 비벼서 김에 싸먹기만 해도 슴슴하니 맛있어서 다른 반찬도 크게 필요 없어요. 코스트코는 고기도 가성비 좋은 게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냉동실에 들어갔던 고기가 취향에 맞지 않더라고요. 생고기는 그때그때 사다 먹고 냉동에도 부담없는 다짐육을 주로 구매해요.
코스트코 다짐육은 당일 생산, 당일 판매만 한다고 해요. 백 그램당 천 원꼴로 구매했으니까 가성비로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보통 육 등분해서 세네 가지 반찬으로 만들어놔요. 오늘은 이렇게. 롤팬으로 하면 삼 킬로그램도 금방 해요. 고기 떼어 넣고 소금, 후추 정도만 간하고 다진 야채, 수분 날아가게 볶다가 이대로 냉동해 줄 거예요. 이미 다 익힌 상태라 나중에 데워서 밥이랑 비벼주면 볶음밥 오 분 컷. 파스타나 김밥 다양한 요리에 넣어서 쓸 수 있어요. 큐브 형태로 얼려주면 이렇게 하나씩 똑똑 떼어 쓰기 편해요. 다짐육 요리 중에 제일 좋아하는 와퍼 해볼게요. 소금, 후추 넣고 적당히 치대면 끝. 또띠아는 꼭 이걸 쓰는데 가장 안 찢어지더라고요. 우유 또띠아 쓰면 다 찢어져요. 이 용기는 나중에 쓸 거니까 버리지 마세요. 또띠아 깔고 치댔던 고기 올리면 끝이에요. 되도록 얇고 넓게 펼쳐주세요. 또띠아가 담겨있던 용기에 켜켜이 쌓을게요. 중간에 종이 호일이나 글래드랩 끼우면 다시 꺼낼 때 잘 떨어져요. 네 개씩 포장해서 이대로 밀봉해서 얼려둬요. 따로 용기 살 필요 없고 냉동실에 자리 차지 않으니까 이 보관법 추천드려요. 주말 브런치 완성! 요리할 때는 고기 있는 면 먼저 중불에 구워주세요. 케찹, 마요네즈 소스 바르고 취향껏 야채랑 토마토, 치즈 정도만 올리면 탄단지 고루 갖춘 와퍼 금세 완성돼요. 저희 남편이 햄버거 생각이 안 난다고 할 정도로 꽤 그럴듯한 맛이 나요. 야채 없이 고기만 볶은 소보루도 요리에 꽤 자주 들어가죠. 냉동실에서 꺼내서 뚝딱 할 수 있는 요리가 많아져요. 떡국이나 솥밥 위에 고명으로, 바쁜 날에는 김가루만 뿌려서 조물조물하면 애기 주먹밥 뚝딱, 어른들 닭발 짝꿍으로도 좋아요. 데친 소고기를 찬물에 헹궈 기름기를 날리면 약고추장이나 장조림을 만들기 좋아요. 다짐육으로 장조림을 하면 손으로 고기를 일일이 찢지 않아도 풍성한 장조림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든든한 단백질 반찬. 물가가 정말 많이 올라서 삶의 지혜가 필요한 요즘인 것 같아요. 제 영상이 살림의 보탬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